안녕하세요. 지식산업센터 전문 스마트 중개사입니다. 두 개 호실 확장 실평수가 오십오 평 나오고요. 파사드, 룸 두 개, 탕비실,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 드라이빙 시스템으로 물류 이동이 편리한 입주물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육백이십일 번이고요. 건물은 안양 아이에스비즈타워입니다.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천사백삼십이 번지고요. 층수는 총 이십팔 층 중 육 층. 드라이빙 시스템이고요. 안양천뷰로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. 면적은 분양 구십칠 점 사사 평, 전용 사십팔 점 구일 평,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오십오 평 나옵니다. 천장고는 사 미터 나오고요. 전력은 오십이 킬로와트입니다. 매매 금액은 팔억 천만 원입니다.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. 냉난방은 천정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관리비는 분양평당 오천 원 정도 되고요. 주차는 여섯 대 가능합니다. 총 주차 대수는 천육백팔십오 대입니다. 엘리베이터는 총 스물세 대가 있고요. 일 층에 화물해약장이 있어 물류 이동이 편리합니다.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고요. 지하철은 일 호선 명학역이 도보로 십이 분 거리고요. 경수산업대로를 통해 전국 어디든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. 매물 특징은 두 개 호실 확장 실평수가 오십오 평 나오고요. 파사드, 룸 두 개, 탕비실, 베란다로, 베란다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. 드라이빙 시스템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안양천뷰로 채광과 전망이 좋은 입주물 매매 물건입니다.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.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. 감사합니다.